안녕하세요. 네이버 지식인 상담 침구과 전문의 한상엽 한의사입니다. 질문자님께서는 비염 축농증으로 인해 수술을 고민한다고 하셨습니다. 한의원 치료는 어떤 것이 있는지 궁금하다고 하셨는데 이에 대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수술적 요법은 주변에 한번 알아보시면은 사실 재발률이 굉장히 큽니다. 결국은 그 원인 되는 것을 치료를 하는 게 아니라 단순히 부비강 내에 쌓여있는 이제 농을 빼는 치료를 하기 때문에 다시 재발하게 되는 경우가 많게 되는 것이죠. 한방치료는 크게 이제 세 가지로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데, 그 첫 번째는 이제 구조적인 문제를 바로 잡아주는 이제 추나요법과 턱관절 교정요법이 있습니다. 특히나 이 부비강 내의 문제는 이제 그 턱관절의 문제와 굉장히 밀접하게 연관이 되는데요. 어, 턱관절과 밀접하게 연-, 이제 붙어 있는 접형골이라고 하는 이제 나비뼈 모양으로 생긴 두개골 내의 뼈가 비강 바로 뒤에 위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턱이 한쪽으로 틀어지거나 하게 되면 이 접형골의 움직임이 틀어지면서 비강을 한쪽을 막게 되는 경우들이 발생을 합니다. 한쪽이 막아지니까 그쪽으로 숨을 쉬기가 힘들어지고 그쪽에서 이제 염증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발생을 하면서 농이 차게 되고 그게 부비강 내로 들어가서 축농증을 유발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 구조적인 거를 바로잡지 않으면은 사실 재발이 계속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체형 교정을 통한, 통한 추나요법과 턱관절 교정을 통해서 어, 부비강 내의 어떤 구조적인 문제점을 바로잡는 치료가 있고요. 두 번째 치료는 이제 한약 치료를 통해서 내부 생리적으로 농이 차거나 염증이 자꾸 생기는 어떤 그런 이제 비정상적인 생리 대사 자체를 바르게 만들어 줌으로써 어, 염증 대사를 억제하고 농을 배농시키는 치료 방법을 쓰게 되고요. 마지막으로는 이제 침, 뜸, 부항 치료를 통해서 이제 비염과 축농증을 발생시키는 연부 조직들의 이제 이완을 초래를, 이완을 이제 촉발을 시켜서 이제 비염과 축농증을 치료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가까운 이제 체형 교정, 턱관절 교정요법 전문으로 하는 한의원 알아보시고, 어, 또 이제 비염 전문 한의원도 많으니까 한번 검색 잘 해보셔서 가까운 한의원 내원하셔서 진단 받으시고 치료를 잘 받으시길 권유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제 답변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하세요.